경구피임약을 꾸준하게 복용해야 되는 분들이 계시죠. 다낭성난소증후군이 있거나 생리통이 심하거나 이런 분들도 치료를 위해서 피임약을 꾸준히 먹게 되지만 그냥 피임 목적을 위해서만도 장기적으로 복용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 복용하고 첫 달에 한 가지 이상의 부작용을 경험하는 분들이 거의 절반 이상이라고 할 정도로 부작용은 흔하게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. 부작용을 좀 줄이면서 복용을 편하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영양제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경구피임약을 장기적으로 복용하게 되면 비타민B 6번의 피리독신의 결핍이 발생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이 피리독신을 복용했을 때 여러 가지 부작용 중에서도 특히나 두통, 구역감, 우울증 이런 증상들에 대해서는 호전이 되는 결과를 보였기 때문에 함께 영양제를 복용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비타민 B6번은 비타민 B9번인 엽산이나 비타민 B12번과도 같이 먹는 것이 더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비타민 B 복합제를 하나 같이 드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.